로아큐탄은 이소트레티노인이라는 약물의 상품명입니다. 어, 로아큐탄이 대표적인 상품이고요. 뭐 이소티논, 제로큐탄, 아큐네탄 등등 다양한 상품명으로 존재를 하는데, 어, 피지 분비를 줄여주는 약으로 알려진 로아큐탄은 뭐 여드름 환자분들이라면 한 번쯤은 복용을 해봤거나 아니면 최소한 들어보긴 해봤을 만한 약물일 것입니다. 그만큼 이제 여드름 치료의 대표적인 약물이죠. 어, 이소트레티노인은, 즉 로아큐탄은 모낭의 상피세포를 변화시켜서요, 각질 형성을 억제해주고, 어, 그렇게 함으로써 이제 면포, 여드름의 이제 형성을 억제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. 뭐 조금 더 쉽게 설명해 보자면, 어, 각질층이 이제 세포 분열을 빠르게 할 수 있도록 조절을 해서 각질이 빨리빨리 없어지게 탈락이 되게 하고요. 그럼 각질층이 얇아지게 되면 아무래도 여드름이 배출이 쉽게 되겠죠. 그런 작용을 하는 것입니다. 그리고 이제 또 하나의 이소트레티노인의 작용 기전은요, 피지 분비를 자극하는 호르몬 자체를 억제시켜서 피지 분비도 줄어들게 해준다는 것입니다. 어, 여드름이 뭐 피지 분비가 많아지고 각질이 두꺼워지면 여드름이 잘 발생하는 건 당연하겠죠. 이때 이제 피지를 억제해주고 각질을 얇게 해주어서 여드름을 치료한다라는 것이 뭐 로아큐탄, 이소트레티노인의 여드름 치료에 사용되는 뭐 기전과 이유입니다. 어, 그런데 이제 이런 이소트레티노인, 로아큐탄을 복용하는 분들이 다양한 부작용을 경험한다고 종종 얘기하시죠. 뭐 입술이 건조해진다거나, 어, 안구가 건조해진다거나, 뭐 피부가 건조해진다거나 하는 것이 대표적인 증상이고요. 어, 뭐 이유는 피지 분비를 억제해서 건조하게 해주는 약물이다 보니 뭐 입술이 건조해지고 피부가 건조해지는 거는 당연한 이제 부작용이죠. 근데 이제 간혹 이제 이소트레티노인, 로아큐탄을 복용하는 분들이 복용 후에 뭐 아토피 피부염 같은 증상이 생기기도 하고 뭐 가렵기도 한다라는 표현을 어, 하시기도 하는데, 왜 그러냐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까 합니다. 어, 피부의 대표적인 기능은 방어 그리고 보호 기능입니다. 즉 뭐 마찰이나 뭐 외부의 자극, 뭐 햇볕이라든지 뭐 찬 기운, 찬 바람, 뭐 열기, 뭐 이런 것 등등으로부터 인체를 일차적으로 외부에서 보호해주는 것들이 피부의 제 대표적인 기능이고요. 아무래도 피부의 최상층 조직, 표피나 각질층이 이런 기능을 주로 담당합니다. 그런데 이제 이소트레티노인, 즉 로아큐탄은요, 상피세포의 분열을 촉진을 해서 각질층이 얇아지게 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피부가 약해지겠죠. 그럼으로 인해 외부의 자극에 이제 예민하게 반응을 하게 되고요. 이제 그렇기 때문에 접촉성 피부염, 예민한 뭐 가벼운 자극에도 어 뭐 자극이 돼서 피부염이 일어난다거나, 아니면 이제 광과민성인 반응, 즉 뭐 햇볕 같은 곳에 조금만 노출되어도 화상을 입는다거나, 아니면 이제 색소 침착이 일어난다거나 하는 이제 다양한 피부 부작용이 조금 더 일어날 수 있습니다.
그리고 이제 피부 장벽이 약해지고 뭐 재생력이 떨어지게 되면 아무래도 뭐 가벼운 상처에도 잘 아물지 않을 수도 있겠죠. 그리고 이 차 감염으로 쉽게 발전할 수도 있겠고요. 뭐 이런 이유로 인해 이제 재생이 잘 안 되면서 원인 모르는 만성적인 피부염, 즉 아토피 피부염이죠. 아토피 피부염으로도 발전이 충분히 가능합니다. 어, 이소트레티노인 로아큐탄은요, 이 밖에도 이제 가임기 여성의 경우에는 복용할 때 기형아의 형성 가능성이 있다고 알려져도 있고요. 그 다음에 간 기능에도 무리를 주는 약제로 알려져 있기 때문에 원칙적으로는 수개월 이상 장기 복용 자체를 금하는 약물입니다. 어, 즉 이제 이소트레티노인 로아큐탄이라는 약물이 뭐 여드름 치료에 어, 좋은 약도 아니거니와 무분별하게 사용할 약물은 아니죠. 어, 만약 이제 이런 이소트레티노인 로아큐탄을 복용을 꼭 해야만 한다면 이제 의료인과 정확한 상담 하에 이제 최소한의 기간에 걸쳐서 단기간에 걸쳐서 복용을 하고요. 신, 사용에 반드시 이제 신중을 하신, 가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.